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대창면 강회리 정원 넓고 텃밭 넓은 올 리모델링된 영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장차 대창 하이패스 IC 초인근으로 2차선 도로 접근성이 좋은 내집 마당 세대 주차 가능한 넓은 주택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마당이 엄청 넓었어요. <laughs> 주차가 3대 정도는 충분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대창면 강회리고요. 면적은 549제곱미터 166평입니다. 건평은 82.6제곱미터 25평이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구조는 세면벽돌 목조 구조이고요. 준공일은 1940년입니다. 가격은 1억 6,500만원, 대폭 인하를 하셨습니다. 봄이면 꽃들이 만발하며 마당 한편에 수세식 화장실이 있고 창고만 해도 3개씩이나 설치된 대농가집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곳은 대창 하이패스 IC와 대창행정복지센터에서 2분 거리 위치입니다. 11년 전 대구에 거주하셨던 노부부께서 시골 생활을 꿈꾸며 대책이 없었던 시골집을 5천만 원을 들여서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행복한 전원생활을 하셨지만 세월의 장사 없듯이 병원 가까운 대구로 다시 가시려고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허들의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넓은 창고도 있습니다.
와, 아래채에 가마솥이 걸려있는 것을 보니까 불 때는 온돌방이 있겠네요. 겨울이면 할아버지께서 늘 이곳에서 지내셨다는데 지금은 연세가 많으시니 불 떼는 것도 귀찮아서 본체에 지내신다고 하십니다. 아래채 창고에도 살림살이가 가득한데요. 이제 떠나실 때는 거의 정리를 하신다네요. 바깥채만 해도 커다란 창고가 3개씩이나 있어서 웬만한 대농가 주택 못지않겠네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지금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옆에 있는 심야 전기 보일러를 사용하셔도 된다고 하시네요. 창고 뒤쪽으로 문을 열고 나가면 적당하게 넓은 텃밭도 있습니다. 우와, 텃밭도요. 보통 넓은 게 아닙니다. 각종 과실수가 식재되어 있어서 이 정도만 해도 자급자족으로 넘칠 만큼 충분하겠네요. 대지 166평에 주택 앞으로 마당이 넓어서 좋고요. 뒤쪽으로 텃밭이 넓은 허실이 없이 네모 반듯한 그런 토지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는 입구에 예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비가림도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우와, 현관부터 신축과는 또 다른 시골 분위기가 물씬 풍겨나는 인테리어가 오히려 산뜻한 느낌까지 드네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중앙에 거실이 있고요. 오른쪽이 욕실, 건넌방과 왼쪽이 주방, 안방의 구조입니다.
방 2개, 욕실 1개, 거실 주방 구조로 사계절 햇살 가득한 정남향의 주택입니다. 건평 25평으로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입니다. 지금처럼 세련되게 리모델링이 아니고요. 그냥 보면 정감이 가는 그런 리모델링입니다. 실내 욕실이 없는 시골집을 이렇게 신축처럼 넓고 깨끗한 욕실로 바뀌어졌습니다. 하긴 10년 전 5천만 원을 들여서 리모델링을 하셨다면 신축으로 짓는 것이나 별반 다를 바가 없겠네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2억에도 안 파신 그런 주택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철거 후 신축으로 지으라 하셨지만 자제분의 결혼식이 그때 임박하여 어쩔 수 없이 리모델링을 하셨다네요. 시골 동네 한복판에요. 이렇게 넓은 대지가 잘 없습니다. 채광이 좋은 안방의 전경입니다. 동네는 쭉 있지만 도라지가 있었어요. 별로 주변에 간섭 없는 그런 곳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이고요. 바깥 다용도실로 나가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0년을 넘게 사셨으니 그동안 묵은 살림살이가 정말 많으시네요. 살림살이만 딱 정리해보면요, 그냥 수리 없이 깨끗하게 그냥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동향과 남향 창호가 설치된 걷는방의 전경입니다.
시골 생활에 가장 문제되는 점은 길이 좁다는 흠결이 있지만 이렇게 좋은 위치에 올 리모델링된 주택 괜찮지 않나요? 오늘은 대창행정복지센터 인근 본체는 손댈 곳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마당 넓고 텃밭 넓어서 좋은 주택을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금호대창 하이패스 초인근으로 대지 넓고 마당 넓은 곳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